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반팔을 하나 시켰거든요. 이 반팔이 택배 배송 와가지고 같이 개봉해 보면서 어떤지 한번 리뷰 같은 거 해보려고 해요. 네, 일단 저는 에두아르도라는 브랜드의 semi over 반팔 티셔츠 스탠다드 세트 이렇게 시켰는데, 구성은 이렇게 반팔티 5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흰색이랑 검은색은 기본에 민트 그린색 하나랑 limestone 하나, 퍼플 베이지 색깔은 이렇게 나와 있긴 한데 좀 이따 어차피 자세히 보여드릴 거라는 거. 일단 첫 번째 이 색깔이 wrought iron mint green 색깔. 엄청 쨍하지도 않고 그냥 연한 민트색? 그 정도 색깔 나오는 것 같고, 이거는 보시다시피 블랙이고요. 얘는 화이트. 이거는 아일랜드 파슬 베이지, limestone gray 색깔. 바로 촬영은 아이폰 기본 카메라에다가 조명 살짝만 켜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색감은 아마 보시는 거랑 똑같을 것 같은데, 일단 제일 기본 검은 색깔부터 한번 입어볼게요. 지금 이거 검은 색깔 티 한번 입어보면서 느낀 거는 목 부분이 굉장히 좁아가지고 머리를 집어넣기 조금 힘든데, 그 대신 목은 짱짱해서 목이 늘어날 걱정은 확실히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기장은 제가 키가 큰 편이 아닌데 딱 적당히 늘려놓은 것 같으니까 이너로도 써도 되고 빼서 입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반팔티 5개가 배송비 포함하면은 대충 7만원 정도 나오거든요. 저도 원래 반팔티 같은 경우는 1년에 한두 벌 살까 말까 하는데, 요즘 반팔티가 한두 개 사면 그래도 5만원이 훌쩍 넘는데 7만원에 5개 이 정도 퀄리티 살 수 있는 거는 정말 가성비인 것 같아요. 오버핏 제품도 있긴 한데 저는 약간 반팔티를 이너로 입을 때가 많아가지고 이대로 샀는데, 만약에 단품으로 입는 거 좋아하시면은 오버핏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민트 그린 색인데, 이것도 보시다시피 단품으로 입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만한 디자인이고, 원래 약간 좀 파스텔 계열 색깔은 저랑 잘 안 맞았었는데 파스텔 계열 치고는 좀 탁하게 나와가지고 생각보다 입을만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핏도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입은 색깔은 limestone gray. Mint green 색깔이랑 큰 차이가 안 나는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비교해보면 그래도 미세하게 차이는 나거든요. 네, 그래서 티셔츠 세트도 스탠다드 세트랑 내셔널 세트, 그리고 오닉스 세트, 이지 세트 이렇게 있는데, 약간 저처럼 tone on tone이나 그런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탠다드 세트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그냥 검은 반바지만 입고 다니실 거 하면은 자기가 원하는 색깔 맞춰서 내셔널이랑 오닉스, 이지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따뜻한 계열이 어울린다 하시면은 스탠다드 세트 아니면은 오닉스 세트 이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팔티를 다 입어보진 않았는데 에두아르도 스탠다드 세트 리뷰 한번 해봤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영상에서 반팔티 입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